최선을 다해 공격하게.
네.
어?
이두근 펀치, 삼두근 펀치, 복근 펀치, 울트라 파워.
내려쳐라, 천둥!
어?
이게 무슨... 너의 제자, 미호는 내가 데리고 있다. 제자만큼이라도 구하고 싶다면 어둠의 협곡으로 와라. 그곳에서 기다리겠다, 리오. 나를 좀 도와주지 않겠나?
에? 도와달라고요?
리오가 내 제자 미호를 인질로 납치해간 상황이라 달이 학생의 도움이.
네.
어?
도와드릴게요.
죽게 될 거야. 전부 죽게 될 거라고.
에이, 메쵸야, 잘못 본 거겠지.
정말 봤다니까.
그래, 정말 봤어도 헛것을 본 게 아닐까? 너도 알다시피 그런 마법 따위는 존재하지 않잖아.
그렇긴 하지만 정말이었어. 정말 봤다고. 믿기 싫으면 믿지 마. 난 다시 말리로 가야겠으니까.
그만!
어?
그만 좀 해.
뭐?
지금 너가 하는 행동 얼마나 멍청한 짓인지 알고는 있어?
멍청하다고?
헛것을 봐놓고는 마법이라 믿으며 목숨을 걸고 임무를 나가는 호빈 사령관님께 괜히 겁주고 있는 거잖아. 그분들 한 분 한 분 모두 사실 겁먹으셨겠지만 서로를 믿으며 겁먹지 않은 척 전투를 나가는데 그분들 앞에서 서서 하는 말이 응원이 아니라 전멸할 거라고? 너무 잔인한 거 아니냐? 그러니까 그만, 그만 좀 해. 더 이상 널 존중해주는 것도 여기까지니까.
옥규 학생 말이 맞아.
호빈 사령관님.
우린 옥규 학생이 말한 대로 겁을 먹었지만 티를 내지 않으며 서로를 믿고 승리할 거라 믿으니 목숨을 걸고 임무에 나가려 한 거지.
죄송합니다. 그런 걸 알면서도 해선 안 되는 말을 해버렸어요.
<laughs> 본인의 잘못을 알고 있군.
네?
그거면 됐다네.
됐다니요.
본인의 잘못을 깨달았으면 된 거지. 뭐 더 말할 게 있나?
그치만...
그리고 메쵸 학생도 어쩌면 틀린 말 한 게 아니라네.
네?
내가 죽는 미래를 봤다 했지.
어, 네.
그 말이 사실이라면 달이 학생과 메쵸 학생, 옥규 학생은 세상을 구할 수도 있을 거다.
네?
예?
어?
전설에 따르면 세상이 위험할 때 세 명의 마법사가 나타나 세상을 구할 것이다. 라는 전설이 있지.
어? 그 전설 책에서 본 적이 있어요.
오, 알고 있나?
네, 세 명의 마법사들의 능력은 전부 다르며 첫 번째 마법사는 예지 능력, 두 번째 마법사는 힘 능력, 그리고 세 번째 마법사는 세상을 구할 열쇠.
정확히 알고 있군.
그럼 그게 저희라는 건가요?
정확해. 메쵸 학생이 예지 능력, 달이 학생이 힘 능력, 옥규 학생이 세상을 구할 열쇠.
에?
내가 열쇠?
옥규 열쇠야? 그렇게 안 생겼는데.
네?
자물쇠에 넣어 돌려봐야 하나?
야, 아, 그 말이 아니잖아.
응?
에휴, 됐다. 씨.
<laughs> 난 너희가 전설에 나오는 인물들이라 생각하네.
에이, 설마요. 달이랑 메초는 그렇다 해도 전 특별한 게 하나 없는걸요?
그 지팡이가 괜히 옥규 학생을 선택한 것 같나?
네?
분명 이유가 있으니 선택받았을 거라네.
그치만 이건 제가 뽑은 게 아닌 달이가 뽑은 겁니다.
그 정도는 이미 알고 있어.
어?
네? 네?
달이가 뽑았지만 마법을 사용한 건 옥규 학생 아닌가?
맞습니다.
<laughs> 그럼 엄청 큰 효과를 보일 수 있을 거라네.
그런가요?
음,
네!
근데 임무에 가시는 게 아니었나요?
음? 아,
임무는 안 가시고 여긴 어째서...
도와달래?
어?
도와달라고?
응.
어떤 도움?
현재 내 대원들은 이미 리오에게 전멸한 상황, 그리고 내 직속 제자인 미호가 납치되어 있는 상황이다.
네?
전멸에 납치?
미호를 구하기 위해서는 나 혼자만의 힘으로는 절대 불가능하지.
어,
그래서 너희들의 부탁을 받으려 한다. 부탁을 들어줄 수 있겠나?
아,
도움이 될까?
도와드리겠습니다.
에?
도움이 조금이라도 된다면 도와드리겠어요.
아, 그래. 뭐 조금이라도 된다면 저도 돕겠습니다.
오,
<laughs> 진심으로 고맙네. 그럼 가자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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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에 미호가 있을 거라네.
그렇군요. 그럼 들어가죠.
잠깐.
응?
입구 앞에 있는 거 알고 있으니 숨어있지 말고 나오지?
응?
뭐가 있나?
아무것도 없는데?
나와.
이야, 어떻게 알았대?
은신 마법으로 지나갈 때 공격하려 했는데 바로 들켜버리네.
오.
어, 저 사람은...
그때 그 마법사.
역시 당신 둘이 있을 줄 알고 있었어.
반가워, 호빈 사령관.
반갑네. 우리 대원들을 죽인 게 자네들인가?
아?
응? 뭐야? 벌써 누군가를 죽인 거야?
반응들을 보아하니 자네들이 아닌 리오가 한 짓인가 보군.
아까 보니까 한 여자애를 데리고 들어가긴 하더라고.
그 여자의 머리색이 흰색이었나?
응, 맞아.
미요. 맞아. 내가 아끼는 제자거든.
오, 제자를 구하기 위해 여기까지 오다니 멋있네.
하...
응?
너희를 빠르게 처단시킨 후 내 제자 미호를 구하겠다.
우릴 처단시키겠다고?
어?
제가 하겠습니다.
어?
제가 상대하고 싶어요.
그게 무슨...
야, 메쵸야, 갑자기 왜 그래? 어떻게 이기려고? 저번에 처참하게 졌잖아.
이번에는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다고? 1선 마법사인 너가 어떻게 2선 마법사 2명을...
페이스 페인팅!
어?
에? 아, 3선 마법사?
지금까지 숨겨서 미안해.
말도 안 돼.
설명은 나중에 할게. 일단 이곳은 내가 맡을 테니 셋은 들어가.
메쵸 학생이 삼선 마법사였다니.
얼른 들어가세요.
메쵸 학생! 메쵸 학생이 아무리 삼선 마법사라 하더라도 상대는 수준급 2선 마법사 2명. 혼자 상대하는 건 무리일 거야.
알아요. 알지만 이 방법 말고는 생각이 안 나서요.
나도 도울게.
뭐?
옥규 학생?
지팡이도 있으니 한번 싸워볼게.
괜찮겠어?
어.
전설이 사실인 건가?
그럼 옥규야, 부탁할게.
아,
메쵸, 옥규 학생.
네.
네.
죽지 마, 절대.
네!
네!
그럼 부탁한다.
순순히 보내줄 것 같은... 어?
룸!
와.
이 룸 밖으로 나가고 싶으면 날 죽여야 될 거야.
시작부터 엄청나네.
저희는 들어가죠.
응.